자, 남자 중등부의 스피드레이서를 가르는 경기입니다. 백 미터 결승전 일 레인의 불광중학교 홍정표 선수입니다.
오창중학교,
자, 이 레인 오창중학교 이세열,
삼 레인 김선우 충주,
삼 레인입니다. 자, 충주중학교 김선우 선수고요.
김시훈 창원 중앙중학교,
자, 사 레인 창원중앙중학교의 김시훈 선수입니다.
이건호 부산
오 레인 부산 대신중학교 이건우 선수가 출격합니다.
서동희 불광,
육 레인입니다. 불광중학교 서동휘. 아, 세련된 세레머니 준비를 했군요. 그리고 온양용화중학교의 원영진 선수 칠 레인입니다.
정민수 서울체육중학교.
팔 레인 서울체육중학교의 정민수 선수입니다. 주먹을 불끈 쥐고 결승전 다짐하고 있습니다.
자, 어, 지난해 시즌에 어, 기록을 비교하면은 이건호 선수가 십일 초 구칠로 어, 가장 빠른데 오 레인에 있고요. 두 번째 기록이 좋은 선수가 어, 충주중학교 김선우 선수의 삼 레인에 자리 잡았습니다.
예.
김선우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해 시즌 기록이 십일 초 영구거든요. 소년치 사 위를 했는데 김선우 선수는 원래 주종목이 멀리뛰기예요. 멀리뛰기를 잘하려면은 스피드가 좋아야 된다 했잖아요.
네.
자, 지금은 바람이, 등바람을 지금 불어주고 있어요.
예. 자, 선수들에게 바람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백 미터 남자 중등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. 자, 정상과 함께 빠르게 여덟 명의 선수들이 치고 나옵니다. 자, 사 레인 빠른데요. 삼 레인, 사 레인, 오 레인. 자, 막상막하의 오 레인입니다.
자,
부산 대신중학교 이건호입니다. 아, 지금 풍속이 맞바람 일 점 사 미터.
네.
네, 엄청난 바람을 뚫고 이건호 선수가 일 위를 차지합니다.
자, 이건호 선수가 스타트가 많이 느렸는데 삼 레인의 김선우 선수, 사 레인의 창원중앙중학교 김시훈 선수가 상당히 앞서갔었어요.
네.
자, 마지막에, 마지막에 피니시를 하면서 이건호 선수가 조금 앞서서 들어온 것 같은데, 자, 이건호 선수 스타트가 너무 늦었어요.
표정에서도 아쉬움이 묻어납니다.
자, 물론 맞바람 초속 일 점 사 미터지만은 어, 기록이 십 초 구 대를 뛰었던 이건호 선수가, 자, 기록이 십일 초 삼 대가 나온다는 것은 스타트가 너무 늦었다는 거죠.
예. 자, 지금 경기장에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고요. 어, 카메라의 흔들림에서 그것이 느껴집니다.
자, 삼, 사, 오 레인이 일 위 자리를 놓고 아주 근소하게 지금 들어왔는데, 자, 이건호 선수는 지금 앞서 일 등이 들어왔죠.
예.
자, 지금 사진 판독에 대해서 아, 김시훈 선수가 이 위네요.
네.
그리고 삼, 사 위가 영 점 영영사 초로 가렸네요.
자, 천분의 일 단위까지 어, 가른 끝에 김선우 선수가 삼 위를 차지합니다.
네.
자, 부산 대신중학교의 이건호 금메달, 창원중앙중학교의 김시훈 은메달, 충주중학교의 김선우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.
자, 육, 육 위와 칠 위도 또 천분의 일에서도 갈렸어요.
그렇네요. 계측에 좀 시간이 걸린 이유가 있었군요.
자, 다시 한번 보죠. 자, 스타트가 김선우 선수하고 김시훈 선수하고가 좀 빨랐죠.
네, 삼 레인의 김선우, 사 레인의 김시훈입니다.
자, 이건호 선수가 스타트가 제일 늦었는데, 자, 이때까지만 해도 삼 레인, 사 레인이 앞서갔었는데, 자, 마지막에 피니시 동작에서 이건호 선수가 조금 앞서 들어옵니다.
트랙에서는 여자 결승 경기가
가슴을 쭉 뻗으면서 들어왔던 이건호.
광주체육중학교.
일단 뭐 이건호 선수의 본인 최고 기록에는 좀 미치지 못했는데 좀 강한 바람을, 어, 감안을 해야겠습니다.
아, 지금 김시훈 선수 피지컬이 상당히 좋네요.
네.